오케이, 좋아요. 좋아요. That's right, that's right. 웃어요. That's right, that's right. 대박이다 이거. That's right, that's right, that's right, that's good, good, nice, nice, that's good. Good, ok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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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.
했죠?
네네, 정했죠.
네, 그럼요.
네, 사전에 정해놨습니다.
네,
네.
네.
제가 사실 전과를 했었어요. 제가 원래 사진학과였습니다.
아, 사진학과.
네, 제가 또 하나의 이제 네, 제가 홈페이지도 하나 운영하고 있어요.
시모델 사진학과. 네.
혹시 옛날에 혹시 슈가의 시선이라고
슈가의 시선이라고.
수시!
네.
합니다.
그거 폐지된 지 꽤 됐지 않나요?
그 close 아니에요?
아니요, rest예요.
아, rest입니까?
Rest예요. 오래 쉬고 있습니다.
감정 rest.
아, 푹 쉬고 있어요.
네. 네.
네.